안녕하세요. 저는 동인 커뮤니티 센터장 정경숙입니다. 위탁 주체는 동인행복협동조합이고요. 그게 법인으로, 비영리 단체입니다. 그 동인동 주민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제 그 봉사활동 개념으로 11분이 이제 이사님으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 중구청에서 이 세대공감 커뮤니티 센터를 이제 처음에 3년 전에 사랑방 역할을 하기 위해 가지고 이제 구청에서 관리를 하고 있었는데, 실질적으로 주민들이 나서 가지고 이걸 관리하면서 주민분들한테 조금 더 유익하게 다가갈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는 분들이 11분이 이사님으로 등록을 해가지고 비영리 단체로 해가지고 협동조합으로 이제 등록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유롭게 했었고요. 단체를 구성하게 되면 일단 금전적인 부분이 많이 따르잖아요. 우리 동인동 주민들을 위해 가지고 1인 부담 안 가는 선이 금액이 얼마 정도 되겠나 이렇게 이제 자유롭게 이제 이야기를 시작해 가지고 1인 100만 원 정도면은 동네 주민들을 위해 가지고 기부할 수 있겠다 이런 이제 그 이야기가 나와 가지고 그게 뜻이 다 오케이 해가지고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뭐 어디 다른 지역에 선전지 견학도 제가 좀 많이 다녀본 편에 속하거든요. 그 도시재생지원센터하고 저희 쪽은 너무 잘 소통이 잘 되었어요. 예, 그 커뮤니케이션이 너무 잘 되니까 다른 쪽에 가서 이제 뭐 지원센터에서 뭐 바라는 점 이런 이야기가 되게 많이 불만 사항을 많이 이래 들으면서 저게 소통이 안 되는 부분이더라고요. 그거 저는 바라는 거 없어요. 네, 소통이 잘 되고 있는 편이에요. 처음에 이제 누군가는 이 센터장을 맡아가지고 동네 주민들을 위해 가지고 앞장서서 이제 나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한동안 이렇게 활동을 좀 많이 한 사람이 앞장서서 이끌면은 자연적으로 따라오면서 누군가는 또 나서는 사람이 있을 거다. 그때 자연스럽게 이렇게 세대 교체가 될 수 있게끔 하는 게 어떻겠냐고 해가지고, 그리고 제가 이제 누군가는 해야 될 일이니까 제가 하는 게 맞지 않겠나 해가지고 나섰고, 지금 뭐 오셔서 조금 느껴보셨겠지만 동네 주민들이 곧 제 이제 차세대가 또 나설 것 같습니다. 잘 어울리고 변화되는 모습 보면서 보람은 느끼고 있습니다. 예, 뿌듯합니다. <laughs> 조금 더 많은 분들이 공간을 이용을 하고 조금 더 많은 프로그램이 다양하게 이렇게 형성이 되어 가지고 누구나 와가지고 편하게 이렇게 쉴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되었으면 하는 게 바람입니다. 저기는 그 유아동도 공간을 이용을 가능하고요. 공부방은 안쪽에 2층에 안쪽에 공부방이라고는 조그만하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 그 큰 방은 다용도 공간입니다. 애들이 누구나 와가지고 뭐 춤추고 싶은 친구들은 오면은 한쪽 벽면이 거울로 이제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음향 시설도 조금 되어 있으니까 뭐 다 그냥 완벽하게 되어 있지는 않아요. 이제 애들이 그냥 와가지고 즐겁게 그냥 활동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고, 지금은 코로나 이제 그 부분 때문에 책상하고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 원래는 그게 세팅이 되어 있지 않고 그냥 이렇게 방바닥입니다. 누구나 뒹굴면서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앉아가지고 뭐 책 읽고 싶으면 앉아가 있고, 뭐 누워가지고 자고 싶은 친구들은 자고. 근데 이제 성인은 못 올라갑니다. 저 입구 쪽에서 보면 거기 이제 TV가 되어 있는 그 부분은 이제 노년층이 오셔가지고 이제 거기서 장기도 두고 뭐 바둑도 두고, 우리 계획은 그렇게 되어 있는데, 그냥 보통 분들이 오시면은 신문 정도 읽고 뭐 TV 조금 보고 그게 다고요. 이제 중간 부분에는 중장년층들이 조금 이따 보시면은 뭐 전도 굽고 뭐 이렇게 뭐 누구 집에 뭐 맛있는 거 뭐 재료가 있다 이러면 오셔가지고 만들어가지고 동네 분들도 나누어 드리고 같이 나누어 먹고, 2층 애들도 이제 간식 만들어주고 그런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커뮤니티 센터가 제가 알기로는 그 뭐 도시재생 쪽에서 되게 많이 조성이 되고 있는 줄 알고 있습니다. 우리 동인동 세대공감마당처럼 다른 곳에서도 주민들이 다 이렇게 어울려 가지고 같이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공간으로 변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